여기 귀금속 시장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직접 와봤습니다. 여기는 전에 쇼핑몰이었는데 지금 더 좋은 쇼핑몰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아직도 여기는 금을 이렇게 활기차게 거래하고 있어요. 여러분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다. 거래가 엄청 길어져요. 제가 볼 때는 대박입니다. 이 비엔티안에 사람들이 이게 못 사는 나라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모든 나라들은 다 스마트화 됩니다. 그리고 못 사는 나라일수록 급속도로 발전할 겁니다. 여기는 주얼리 가게인데요. 그래서 CCTV들을 다 설치해 놓고 있습니다. 라오스 국제공항이에요. 비엔티안. 근데 역전 대합실보다 작은 것 같아요. 정말 뭐라 그럴까, 국제공항이라고 하기보다 그냥 조그만 시골 터미널 같아요. 그리고 뭐 보안 검색대, 짐 검사하는 사람들 있죠. 그런 것도 하긴 하는데 그냥 다 통과하더라고요. International Airport duty free가 있는데, 그리고 짐 찾는 것도 요렇게 된 게 1, 2, 3번밖에 없어요. Custom 서비스에도 뭐 그냥 사람이 없어요. 그냥 바로 나가요. 공항 내 환전소가 하나 있습니다. 저 앞에 조그맣게 보이는 게 독립문입니다. 개선문 같은 거죠. 역시 주얼리나 금장사도 잘 되는 데만 잘 돼요. 이쪽 다른 쪽으로 한번 와봤는데 여기는 이렇게 조용합니다. 아까 거기는요, 한 회사가 직원이 한 35명 정도가 계속 상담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파리 날리고 있어요. 이렇게 주얼리 시장들이 넓어요. 이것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. 그런데 이쪽에는 장사가 안 된다는 거죠. 이게 한 블록 사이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역시 잘 되는 몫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이 백화점은요, 팍선같이 보이지만 부르기는 팍산이라고 부릅니다. 이거는 새로 생긴 백화점이에요. 생긴 지 얼마 안 된 최신 백화점입니다. 보시면 스타벅스가 보이고요, 피자 보이고 롯데리아가 있습니다. 그 롯데리아 파워가 막강해요. 그 옆에도 쇼핑센터인데 요거는 좀 오래됐어요. 어휴, 딱 들어오니까 그냥 바로 삼성. 그 다음에 한국의 유명한 롯데리아. 삼성 갤럭시 홍보는 역시 세계적입니다.
홍콩의 그 유명한 육복 주얼리까지 들어올 정도면은 여기는 미래가 밝다는 얘기겠죠. 럭셔리한 분위기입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 이 주얼리 가게가 닫혀 있거든요. 옆에도 보면은 좀 닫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주얼리 가게들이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닫은 이유는 그냥 임대만 받아놓고 있답니다. 잘 되는 큰 회사들이 미리 임대로 받아놓은 거예요. 아, 아주 좋은 자리 그냥, 네? 딱 잡아놨네요. 여기는 라오스 여행자들의 거리예요. 요 바로 밑으로 보이는 게 이제 여행자들 거리고요. 이 앞에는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상품들을 팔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뭐 핸드백 같은 것도 팔고요. 뭐 신발, 휴대폰, 뭐 옷, 선글라스, 액세서리, 뭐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팔고 있습니다. 반클립 모델로 된 팔찌도 있네요. 에르메스도 있고요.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어 보여요. Fresh beef. 이게 소고기 꼬치예요.
소고기, 소고기.
저 불맛을 입혀서 맛있대요.
맛있다, 맛있다.
<laughs> 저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비엔티안에서 방비앙 블루라군으로 가는 길입니다. 블루라군으로 가는데 좀 비포장도로가 많습니다. 보시면 참 많이 들어와갖고 재밌게 놀고 있네요. 오. 오. 물은 굉장히 차갑다고 합니다. 이렇게 다이빙, 좋습니다. 올라오기가 힘들어. 진짜.